하늘아 왜 그래? 아니야 아무것도 어? 이것은 일본 규슈에서 시작된 울산에 방금 도착한 지진? 아니죠 하늘의 빡친 경보 작동 1단계 후덜덜 다리 떨기 2단계 공포의 목지기 3단계 죽음의 들숨 말씀 여자친구가 이럴 때 당황스럽냐고요? 아니죠. 전 한우리에 대해서 네? 모르는 게 하나도 없답니다. 6년. 너 와, 나의 연결 고리. 스웨어. 스웨 한우리 웃기기 어렵지 않아요. 바람 빵 구르르 끼. 바람 하늘아 여기 봐봐. 하늘이 웃는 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? 회 하나, 둘, 셋. 아 좋아요. 아 여기서 제일 이여전 제일... 하늘이가 웃을 어, 때 하늘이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요. <laughs> 문 팀장이지. 아, 몰라. 아, 그 새끼는 꼭 주말에만 연락하더라. 아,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뭐. 나빠. 그건 예의가 아니야. 핸드폰 줘 봐. 내가 전화해 줄게. 제 기분 풀어 준다고 하루 종일 노력한 내 남자친구. 참 귀엽죠? <laughs> 오빠가 해결해 줄게. 봐. 아, 잠깐만. 괜찮아. 아니, 저거라니. 망했다 미 미안 마침 사단계 어? 이럴 땐걍 맞는 수밖에. 어? 어? 어?